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세 상담을 하다 보면 배우자 덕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배우자 덕이 있는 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많은 특징 중에 배우자복이나 덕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해소시켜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주명리적으로 배우자 덕이나 복이 있는 띠가 있습니다. 총 열 가지 띠가 있는데요. 시간상 다섯 가지 띠를 먼저 말씀드리고 다음 이 부에서 나머지 다섯 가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용기와 베품을 주는 것으로서 그 보답으로 반드시 건강과 재물복을 받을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해 기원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배우자 덕이나 복이 있는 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갑자생입니다. 갑자생 분께서는 천구백팔십사 년 사십일 세 갑자생 분이 계십니다. 갑자생의 갑은 십천간의 처음으로 시작이나 개척을 상징하는 기운으로 위로 상승하거나 앞으로 전진하려는 기세가 강해서 두수장으로 불리며 우두머리를 뜻하며 인체에서는 두뇌를 의미하고 하늘에서는 우레와 청룡을 뜻합니다. 이분께서는 국생도화로서 여명은 나라도 세울 만한 절세미인이며 남명은 다방면에 강한 면을 보이며 풍류도 즐길 줄 아는 스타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꼭 부탁합니다. 이분들께서는 공을 들인 기술이나 재주를 가졌지만 부모의 덕은 받기 어렵고 자수성가하는 편으로서 많은 사람을 거느릴 수 있으며 유년기에 장남 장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높은 자신감이 행운으로 작용하여 여러 사람의 중심에 서며 사람을 다스릴 줄 알고 주변과 화합을 잘 한다면 인덕으로 성공할 수 있고 배우자 덕도 좋아 배우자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생활 방식을 답습할 경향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분들께서는 배우자 덕도 좋으며 인덕을 잘 활용하신다면 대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오생입니다. 무오생분께서는 천구백칠십팔 년 사십칠 세 무오생분이 계십니다. 무오생분들을 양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양인이 아니고 정인입니다. 여기서는 화토동법을 쓰지 않습니다. 이분께서는 음양살로서 신의가 굳건하고 자기 주체성이 강해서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 이때 사주가 아주 강하다면 감정이 극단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오생분들께서는 화토인데 명조에 화토가 많아서 조열한 사주라면 부모덕이 부족할 수가 있으며 노력에 비해서 대가가 적을 수 있습니다.
이분들께서는 부모 덕에 있어서 전통 가문에서 태어나 조상님 덕으로 일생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성격적으로 강한 사람에게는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는 강한 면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세심한 면을 갖춘다면 남성분께서는 호탕하고 호방한 성격적인 장점을 잘 활용할 수 있고, 여성분께서는 여장부 역을 스타일로서 어떤 일이나 생각도 빠르고 결정도 주저함이 없고 결단력도 있습니다. 남성분은 군인이나 경찰 등 강한 직업이 좋고 여성분이라면 사회적으로 밖에서 하는 활동적인 직업이 좋습니다. 무오생분들께서는 배우자 덕과 부모나 조상님 덕이 있고 주위 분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으므로 양수겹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함께 극복하고 서로에 대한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며 함께 노력하고 서로를 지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병인생분입니다. 병인생분께서는 천구백팔십육 년 삼십구 세 병인생분이 계시고 천구백이십육 년 구십구 세 병인생분이 계십니다. 이분들께서는 연지 편인으로서 홍염살이며 장생지의 확당기인으로서 두뇌가 명석하고 밝고 화려함을 추구하고 명락하고 화려하고 이쁘고 멋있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분들께서도 배우자 덕이 있습니다. 이분들께서 만일에 여름에 태어났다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으로서 사주에 진토나 축토가 반드시 있는 것이 좋고, 이분들께서 만일에 가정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경우라면 생에 변화가 잦을 수 있고 안정되지 못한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주에 화토가 많고 냉기가 부족하다면 염상격으로서 뜨거운 것을 바라는 사주로 오히려 육친이나 조상님의 덕이 길한 사주가 됩니다. 신사임당이 한 것처럼 어머니로부터 제대로 된 교육을 받으며 자라났으며 명석한 두뇌로 학교 공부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공부와 지성으로 입신양명하는 운기가 높으며 여성분과 남성분은 결혼운이 아주 좋아서 능력 있는 배우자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문장과 예술에도 재질이 있는 편이며 승리를 위해 극복해야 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개선하고 더 강하게 만드는 마인드셋과 유연성도 있으며 끈기와 인내심도 있습니다. 다음은 을해생분들입니다. 을해생분께서는 천구백구십오 년 삼십 세 을해생분과 천구백삼십오 년 구십 세 을해생분이 계십니다. 이분들께서는 공동체 생활보다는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면이 있기 때문에 단체 생활에는 약한 편이며 현대의 유행에는 약간 뒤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세대이면서도 옛것을 지향하는 면이 있으며 현대의 아파트형의 주택에 살면서도 고전적이면서도 전원주택과 같은 환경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분께서는 가훈이 기울어져 어머니의 병상을 지킬 수 있으며 직장의 이동과 변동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께서는 생애 한 번은 가훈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분의 배우자분께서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고 부부가 합심을 하여 위로해주고 감사 안으며 평생 직업으로 생각하고 인생을 개척하는 자수성가형으로서 말년복을 거머쥘 수 있고 가세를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이분께서는 배우자가 서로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는 분으로서 타고난 배우자복이 있는 분이 참 많습니다. 타고난 배우자복과 덕으로 백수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정묘생분입니다. 이분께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삼십팔 세 정묘생분이 계십니다. 이분께서는 어머니와 같은 따뜻함과 배려심도 있고 여러 방면에 강한 배우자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정묘생 분께서는 대체적으로 지적 수준이 높고 지혜와 총명함을 지녔으며 중년 이후에도 학구열이 대단하며 육친관계가 좋아 의식주가 일생평안함으로 포부와 야망이 크며 욕망도 큽니다. 그러나 정묘생 분들께서 사주에 목 기운이 너무 많을 경우 목도하식으로 포부와 야망도 작아지고 몸이 자주 아플 수 있고 기력도 쇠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병화 정화를 용신으로 쓰면 운이 좋아지고 색깔도 붉은 색깔 계열의 옷이나 가방, 손수건, 속옷, 휴대폰 등 이런 것들이 육친의 덕이나 의식주가 일생 동안 부족함이 없는 운으로 바뀌게 할 수 있습니다. 정묘생 분께서는 배우자분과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서로에 대한 애정과 관심으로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배우자분에게 용기를 주고 문제를 해결하며 마음을 다잡고 승리를 위해 나아가게 됩니다. 정묘생 분들께서 주의할 것은 어떤 일이든 한번 시작을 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인내심이 중요하고요. 항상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관리를 잘 하지 않고 너무 힘든 노동이나 과음이나 지나친 흡연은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활동력은 왕성하지만 정신적으로 신경성 질환에 시달릴 수 있으므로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정묘생 분들께서는 배우자 덕은 있지만은 자신의 건강은 스스로가 지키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말년까지 행복한 생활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잘 살기를 원합니다. 실천하면 좋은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자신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을 정하고 목표를 설정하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삶에 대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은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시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소비와 절약에 대한 균형을 유지하시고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추적하여 재정의 건전성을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소중하고 존중하고 소통하며 이해하고 서로를 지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기 개발에 투자하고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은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반드시 취미 활동이나 여가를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은 보람찬 일입니다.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기부하여 다른 사람의 도움이 되는 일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일과 여가, 가족과 개인 시간 등을 균형 있게 조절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실천하기는 어렵지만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가신다면 분명한 발전이 보이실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방 대박운세입니다.